So free하게 내일은 걱정 말고 아무 신경 쓰지 말고 So free하게 우리들뿐이라고 생각해봐.
나루 씨는요, 데이식스의 프리하게를 함께 작업한 인연이 있지요.
네.
홍대 놀이터에서 같이 기타 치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진짜 프리하게 나왔네요.
아, 그쵸. 그때 도운 씨께 저희 막내인데 눈치만 보다 하루 보낸 너를 가사를 쓰고 뭐.
아, 맞아, 맞아, 맞아. 눈치라는 단어가 도운 씨한테서 나왔어요.
네.
예.
그쵸.
Alright, 눈치만 보다 하루를 보낸 너. Now everybody dance, dance, dance tonight. 다 같이 프리하게. 대신 울어주고 싶어. 내가 대신 아파해주고 싶어요.
처음에 아이디어 자체는 거기에서 얻었다 그랬잖아요. 마이데이 분들께서 편지를 써주셨는데 참 그렇더라고요. 누군 대신 아파해주고 싶고 슬픈 게 보기 싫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렇게 했는데 그렇더라고요 라는 곡에 되게 심히 와닿는 한 마디였던 것 같아가지고, 아, 정말 나도 이런 감정이 있으니까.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상대는 우리 멤버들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마이데이가 될 수도 있고, 근데 누군가한테 향한 그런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누군가를 넘치게 좋아한다.
옥상 위에서 혼자서 통기타를 치면서 부르고 있는 가장 먼저 생각하고 쓰기 시작한 곡이었는데, 악기가 굉장히 간소하고 어쿠스틱한 셋이에요. 통기타, 카혼, 제가 탬버린을 쳤어요. 성진이 형이 쉐이커, 원필이가 실로폰. 밤하늘을 등지고 뮤비를 촬영하고 왔어요. 뮤비에서는 저희가 악기를 들고 있을 때 좀 굉장히 이쁜 실로폰 그리고 탬버린도 쓰일 것 같은 그런 악기의 탬버린, 쉐이커도 좀 정식 쉐이커를 들고 연주를 했는데, 사실은 녹음할 때는 그런 걸로 녹음하지 않았고, 제가 녹음 그날 아침에 그 다 있는 가게 아세요? 그 가게에 가서 1,000원짜리 탬버린, 그 핑크색의 요만한 애기들 장난감 같은 탬버린 있거든요. 그걸로 녹음을 한 거예요, 사실. 그리고 원필이도 실로폰이 막 이런 거창한 막 악기의 실로폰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어렸을 때 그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초등학생들 치는 실로폰 있잖아요. 그걸로 치고, 쉐이커도 이런 막 바 형태의 그런 쉐이커가 아니라 조그만한 에그 쉐이커 하나로 샤크샤크샤크샤크샤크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간소하고 정말 좋은 퀄리티의 악기들이 아닌 날것의 느낌을 가진 음악을 표현해내고 싶어서 일부러 또 그런 악기를 가져와서.